잭슨 가문의 재결합, 돈 이상의 의미. 마이클 잭슨에게 있어 단독 투어에 나서는 것이 훨씬 더 수익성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잭슨즈, 더 잭슨즈, 재결합 투어 뒤에 숨겨진 동기는 단순히 금전적인 부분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마이클은 사랑과 가족을 위해 이 일을 추진했으며 투어 발표 당시 형제들을 한 명씩 직접 소개하며 각별한 애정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형제들에게 있어 이 투어는 엄청난 재정적 투자가 걸린 문제였습니다. 마이클이 전례 없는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이 그룹으로서의 마지막 투어가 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하자 형제들은 이 역사적인 작별 무대를 통해 최대한의 성과를 거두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복싱 프로모터인 돈 킹, 단 킹은 300만 달러의 선지급금을 제안하며 마이클의 부모인 조셉과 캐서린 잭슨과 손을 잡고 투어 프로모터로 나섰습니다. 이 투어는 미국 전역의 스타디움에서 최소 40회 이상의 공연을 포함하며 5월에 시작될 예정이라고 발표되었습니다. 13주 동안 진행되는 일정 속에서 마이클은 에너지를 보존하기 위해 주당 최대 3회로 공연 횟수를 제한했고 약 120만 명의 관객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티켓 가격이 20달러에서 25달러 사이로 책정됨에 따라 총 수익은 2,400만 달러에서 3천만 달러 사이로 추산되었습니다. 최고 예상치인 3천만 달러에서 비용 600만 달러를 제외하면 순이익은 약 2,400만 달러에 달하게 됩니다. 이 수익의 85%는 잭슨 형제들에게 돌아가고 나머지는 돈 킹과 부모인 조와 캐서린이 나누기로 했습니다. 마이클을 포함한 각 멤버는 약 340만 달러를 받게 되며 돈 킹은 180만 달러, 조와 캐서린 부부는 합쳐서 90만 달러를 챙기게 되는 구조였습니다. 또한 콘서트 영화 제작과 위성을 통한 공연 생중계에 대한 초기 논의도 활발했습니다. 빌리진, 빌리진에서 영감을 받은 장편 영화, 마이클 잭슨의 독점 가죽 재킷, 수집용 카드 등 다양한 머천다이징 기회가 넘쳐났습니다. 쇼맨십이 뛰어난 돈킹은 이 투어는 역사상 가장 수익성이 높은 팝 뮤직 투어가 될 것이라고 대담하게 선언했습니다. 저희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곳은 마이클 잭슨의 모든 것을 파헤치는 끝판왕 채널입니다. 레전드 시절의 발자취부터 최신 소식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주변 팬분들께 공유도 팍팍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영원한 왕, 마이클의 레거시를 함께 지켜나가요. 마이클, 펩시 세대에 합류하다. 돈킹은 이어 펩시, 펩시, 로부터 최소 500만 달러를 보장받고 잠재적으로 그 두 배까지 늘어날 수 있는 파격적인 후원 계약을 성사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이를 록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업 후원 계약이라고 지칭했습니다. 이로 인해 각 멤버의 예상 수입은 오늘날 가치로 약 1,500만 달러에 해당하는 500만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전석 매진을 기록했던 2년 전 투어의 총수익 550만 달러와 비교하면 비약적인 상승이었습니다. 마이클을 제외한 다른 형제들에게는 인생 최대의 수익이자 한동안 구경하기 힘들 거대한 급여날이었습니다. 당시 음악계에서 기업 스폰서십은 매우 드문 일이었습니다. 한 기사에 따르면 조안 퍼퓸, 존 퍼퓸, 이 1981년 롤링스톤즈 투어에 이름을 올리기 위해 300만 달러를 지불했다고 하는데, 펩시의 1,000만 달러 규모 계약은 전례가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막전 후에서는 파트너십이 치밀하게 구축되었습니다. 돈 킹이 중개인 역할을 했고 조 잭슨이 조건을 협상했습니다. 코카콜라와 아타리, 어타리 같은 경쟁사들도 그해 초 마이클을 영입하려 했으나 실패했습니다. 펩시에게 잭슨즈를 확보한 것은 비즈니스적 승리일 뿐만 아니라 코카콜라와의 콜라 전쟁에서 거둔 상징적인 승리였습니다. 당시 펩시는 만년 2위의 이미지를 벗고자 필사적이었고, 마이클 잭슨에게서 젊음과 에너지의 정점, 즉 그들이 공략하고자 했던 새로운 세대의 화신을 보았습니다. 펩시의 경영진 로저 엘리코는 우리는 잭슨즈가 세계 최고의 아티스트라고 믿기 때문에 이 사업에 착수한다고 자랑스럽게 밝혔습니다. 계약 조건에 따라 펩시는 후원사이자 광고주가 되었으며, 잭슨 형제들은 TV 광고에 출연하고 모든 티켓, 홍보물, 포스터에 펩시 로고를 새기기로 했습니다. 슈퍼스타 뮤지션이 기업 캠페인의 얼굴이 되는 것이 거의 금기시되던 시절, 마이클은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 글로벌 마케팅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펩시의 야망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버거킹과의 크로스 프로모션까지 이어졌습니다. 버거킹은 당시 공급업체를 코카콜라에서 펩시로 바꿨는데, 이는 외식업계 역사상 3,500만 달러 가치의 최대 규모 변화로 기록되었습니다. 팬들은 펩시를 마시거나 버거킹 세트를 먹으며 마이클의 이미지를 접하게 되었고, 이는 음악과 마케팅이 결합된 거대한 문화적 장악이었습니다. 창조적 통제권을 쥐다. 예상할 수 있듯이 마이클 잭슨은 자신의 영향력이 설탕이 가득한 음료와 패스트푸드를 청소년들에게 홍보하는 데 사용되는 것을 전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엄격한 채식주의자이자 건강 애호가였던 그는 이 계약이 자신의 건강한 라이프스타일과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가족들의 압박에 못 이겨 마지못해 동의하되 철저히 자신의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가족 내에서 마이클의 굴복은 환호와 안도를 동시에 불러왔습니다. 재정적 어려움을 겪던 아버지와 형제들에게 그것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보상이었습니다. 마이클은 광고 제작에 있어 완전한 창조적 통제권을 요구했습니다.
Beat It 뮤직비디오를 연출했던 밥 거랄디, 바브 저알디 감독과 다시 손을 잡았고, 광고 촬영은 그 자체로 하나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마이클은 광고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리고자 안무, 세트 디자인, 카메라 앵글까지 세세하게 감독했습니다. 펩시 임원들은 그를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감독이자 프로듀서, 그 자체로 하나의 크리에이티브 부서라며 극찬했습니다. 첫 번째 광고, 스트리트는 마이클이 어린 아이들과 함께 동네를 누비며 춤추는 모습을 담아 친근하고 낙천적인 이미지를 전달했습니다. 두 번째 광고는 수많은 인파와 무대 뒤의 혼란을 거쳐 잭슨 형제들이 무대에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며 투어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배경음악은 빌리진을 개사한 당신은 펩시 세대, 그 짜릿함을 느껴봐요 라는 가사로 채워졌습니다. 하지만 마이클의 통제권에는 단호한 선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미지는 사용하되 펩시를 직접 마시거나 노골적으로 지지하는 모습은 노출하지 않겠다고 고집했습니다. 그는 펩시 캔을 들고 있는 모습이 찍히지 않아야 하며 얼굴은 최대 3초 동안만 짧게 노출되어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심지어 상징적인 댄스 장면에서도 아역 대역을 활용해 자신을 둘러싼 신비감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재앙. 철저한 통제 속에서도 1984년 1월 27일 로스앤젤레스 슈라인 오디토리움에서 3,000명의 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밥 거랄디 감독은 더 정밀한 타이밍을 위해 마지막 재촬영을 요구했습니다. 마이클은 이미 5번이나 불꽃이 터지는 계단을 내려오는 장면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경호원 미코 브란도의 증언에 따르면 감독은 마이클에게 폭발이 끝날 때까지 불꽃 가까이에 머물라고 지시했습니다. 불꽃이 터졌을 때 이전 촬영보다 훨씬 크고 눈부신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처음에 마이클은 자신의 머리에 불이 붙은 줄도 모른 채 춤을 계속했습니다. 그는 계단 아래에서 회전 동작을 마친 뒤에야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목격자들은 그가 티토, 티토 라고 비명을 지르는 것을 들었고 스태프들이 달려갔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카렌 페인은 그의 머리카락이 모두 타버렸고 머리에서 연기가 나고 있었다. 내 생에 그런 광경은 처음이었다 고 회상했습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마이클이 총에 맞았다고 비명을 질렀고 그는 급히 컬버시티의 브로먼 메모리얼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아티스트로서의 본능은 살아있었습니다. 그는 조수에게 장갑은 끼워도 미디어가 와 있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사고 소식은 즉시 전 세계로 퍼졌고 병원 앞은 수백 명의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화상 회복과 대중적 승리. 의사들은 마이클의 두피에서 2도 및 3도 화상을 발견했습니다.
성형외과 의사 스티븐 호플리는 영구적인 탈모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의료진과 함께 웃는 사진이 공개되었지만 실제 상황은 훨씬 심각했습니다. 마이클은 극심한 통증으로 밤을 지새웠고 제작진의 과실에 분노했습니다. 불이 난 이유는 순전히 멍청함 때문이었다. 폭탄이 내 머리 양옆 60cm 거리에 있었다. 고 그는 나중에 회고했습니다. 그는 소송을 제기하려 했으나 결국 150만 달러의 합의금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사고에도 불구하고 투어와 광고는 계획대로 진행되었습니다. 몇 주 후 마이클은 가발 아래 붕대를 감은 채 그래미 어워드에 화려하게 등장하여 역대 최다인 8개 부문을 수상했습니다. 펩시 광고는 5,400만 명 이상의 시청자가 지켜보는 가운데 방영되었습니다. MTV 등 미디어는 이 광고를 단순한 상업 광고가 아닌 특별 프로그램처럼 다루었습니다. 사고의 드라마틱한 배경 덕분에 광고는 엄청난 홍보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펩시는 24시간 만에 약 350만 달러의 무료 광고 효과를 얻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매장에서는 펩시 재고가 바닥났고 펩시의 미국 시장 점유율은 역사상 처음으로 코카콜라를 추월했습니다. 심리적 후유증과 기대라는 압박. 겉으로는 또 다른 승리처럼 보였지만 마이클은 내면적으로 점점 더 위축되었습니다. 부상의 통증과 취약해졌다는 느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가장 행복하고 자유로웠던 무대라는 공간이 이제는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마이클의 외모는 그의 브랜드 그 자체였기에 두피 화상은 그의 이미지에 치명적인 위협이었습니다. 이후 그는 손상을 복구하기 위해 수차례의 두피 수술과 재건 절차를 견뎌야 했습니다. 특히 자신이 원치 않았던 가족의 압박으로 수락한 상업 광고 촬영 중에 사고가 발생했다는 사실은 깊은 원망을 낳았습니다. 이 사건은 아버지 조 잭슨과 돈 킹이 자신의 안전보다 비즈니스 결정을 우선시하고 있다는 느낌을 강화시켰고, 마이클은 자신의 삶과 경력을 누가 통제하고 있는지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신체적 트라우마와 거대 투어에 대한 압박은 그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하지만 마이클에게 정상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비범해야 했습니다. 스릴러 이후 쏟아지는 광기 어린 기대와 미디어의 해부 속에서 한때 무대 위에서 순수한 기쁨을 상징했던 소년은 자신이 만든 완벽함이라는 틀 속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명성과 가족, 그리고 성공이라는 무게에 짓눌려 그는 마이클 잭슨이 되는 것에 대한 진정한 대가를 치르기 시작했습니다.